안녕하세요. 퐈령이 운동의 이화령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PA 밴드 운동 1, 2를 가지고 운동해 볼 건데요. 리듬 Workout 이 음악을 가지고 함께 해볼 겁니다. 그럼 함께 운동하러 가실까요? 자, 모두 밴드를 준비해 주시고요. 누워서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복부 힘을 기르는 동작입니다. 양 다리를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동시에 가지고 올라와 주세요. 이때 복부 힘으로 등이 뜨지 않게 지그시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호흡은 다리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내쉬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호흡 꼭 같이 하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두 번째 동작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을 준비하는 휴식 시간은 30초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양팔로 고무줄을 당긴 상태에서 팔꿈치는 옆구리에 딱 부착한 상태로 다리를 양옆으로 벌렸다가 모으는 동작입니다. 호흡은 벌렸다가 모을 때 후 내쉬어 주실게요. 이제 다 같이 준비하시고 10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양다리를 바깥으로 벌렸다가 모았을 때 호흡을 후 내쉽니다. 다시 양발을 바깥으로 벌렸다가 모을 때 호흡을 후 내쉽니다. 잘하고 계세요. 자, 이때 바깥으로 양다리를 벌릴 때 허벅지 바깥쪽과 엉덩이 바깥쪽의 힘, 복부 힘 모두 잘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해 주실게요. 음악의 박자를 잘 들어주시고 다리를 벌려서 잠깐 멈췄다가 돌아오시는 게 박자가 맞을 거예요. 혹시 허리가 아프시거나 다리에 유연성이 없으신 분들은 이 동작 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세 번째 동작을 준비하기 위해서 30초간 다시 휴식 시간을 갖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한 다리를 올려서 양 옆으로 벌렸다 모아주는 동작인데요. 저희 오른다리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오른다리 90도 올려주시고 오른쪽 손으로 밴드 두 개 모아서 잡아주세요. 팔꿈치는 접어서 옆구리에 부착해 주시고요. 혹시 유연성이 부족하시거나 힘드신 분들은 살짝 위에를 잡아서 팔꿈치 떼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바깥으로 다리를 벌렸다가 안쪽으로 가지고 와서 제자리 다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바깥으로 벌렸다가 안쪽으로 한 번 더 갔다가 오시고 다시 바깥으로 갔다가 안쪽으로 가지고 왔다가 제자리 오십니다. 호흡은 후 가지고 올 때 마시고 다시 후 가지고 올 때 마십니다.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동작 하실 때에도 허리 아프시거나 다리 유연성 부족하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고요. 다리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왼발 지금 90도 접어서 발바닥 바닥에 딱 지탱하시고 동작 진행하실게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반대편 왼쪽 다리를 올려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같은 동작이고요. 마찬가지로 허리랑 다리 유연성 떨어지시는 분들은 밴드 위쪽 잡아주시고 오른다리 구부려서 90도 구부려서 발바닥 바닥에 지탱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잘하셨습니다. 이제 네 번째 동작 이어서 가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 준비하는 시간 마찬가지로 휴식 시간 30초이니까요. 빠르게 준비 같이 해주실게요. 네 번째 동작은 네 발 기어가기 자세에서 하는 엉덩이 운동 동작입니다. 무릎 아래다가 밴드 두 개 모아서 고정해 주시고 운동하고자 하는 다리 저희 오른쪽부터 진행할 건데요. 오른다리 발바닥에 고무줄 걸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Welcome to the HIIT workout.
숨 내쉬면서 다리 뒤로 쭉 뻗어주시고 내렸다가 자, 다시 뒤로 쭉 뻗어주시면서 호흡 내쉬어요. 돌아왔다가 자, 하실 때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유지하시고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등 라인 일직선으로 유지 부탁드립니다. 원래 동작은 무릎을 구부려서 구부린 상태로 천장으로 다리를 올려주시는 동작인데요. 허리가 요새 현대사회에서 굉장히 약하신 분들이 많아서 허리를 보호하기 위해 다리를 쭉 뻗는 동작으로 변형하였습니다. 혹시 허리가 튼튼하신 분들 그리고 운동을 평소에 해오신 분들은 다리를 구부려서 구부린 상태 그대로 천장으로 올려주시는 동작으로 이어가셔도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 왼발에 고무줄 걸어주시고 두 고무줄 모아서 오른 무릎 아래 고정해주세요. 마찬가지로 휴식시간 30초이니까요. 휴식시간 동안 충분히 호흡 골아주시기 바랍니다.
Welcome to Live It Workout.
참고사항으로 네발 기어가기 자세 하실 때 목이 앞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꼭 뒤통수 뒤쪽으로 수평이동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왼발 시작합니다. 내쉬면서 다리 뒤로 쭉, 마시면서 다리 돌아오고 다시 내쉬면서 다리 뒤로 쭉, 마시면서 다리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10번 반복할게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동작 이어가실 텐데요. 다섯 번째 동작은 일어나서 하는 팔 운동 동작입니다. 팔 운동 중에서도 어깨 바깥면 삼각근을 단련해주는 동작인데요. 많이들 사레레로 알고 계시죠? Side lateral raise 진행하실 건데요. 호흡 내쉬면서 어깨 높이까지 손을 양옆으로 들어 올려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 다 같이 10개 진행해 보겠습니다.
Welcome to the Workout.
내쉬면서 어깨 높이까지 양손 올려주셨다가 천천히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고 다시 내쉬면서 어깨 높이까지 올려주셨다가 천천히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반복 10회 하겠습니다. 동작 하시는 동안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유지 잊지 마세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동작 이어가실 건데요. 여섯 번째 동작 마찬가지로 팔 운동 동작입니다. 팔 운동 중에서도 여섯 번째 동작은 이두근, 팔 앞쪽 면을 단련시켜주는 동작입니다.
Welcome to Rhythm Workout.
마찬가지로 내쉬는 숨에 손을 90도 접어 올라오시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로 손 돌아오는 동작 이어가 주세요. 10회 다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Welcome to the Workout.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접어서 올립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가고 내쉬면서 다시 팔꿈치 접어 올릴게요. 마찬가지로 동작하시는 동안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유지 잊지 마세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일곱 번째 동작 들어가실 텐데요. 일곱 번째 동작은 다리 운동입니다. 다리 옆쪽 면과 안쪽 면을 단련시키는 동작이면서 밸런싱, 한 발로 중심 잡는 동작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이거나 밸런싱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꼭 벽이나 책상을 잡고 수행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저도 발목이 안 좋아서 중심 잡는 게 조금 어려운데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쪽 면을 보고 저는 잡지 않고, 벽을 잡지 않고 수행해 보겠습니다. 바깥쪽부터 가겠습니다. 바깥쪽, 안쪽, 다시 바깥쪽, 안쪽 살짝 버티면서 유지해 주시는데요. 혹시 밸런싱이 벽을 잡거나 의자나 책상을 잡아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엄지발가락만 살짝 바닥 쪽에 내려놔서 중심 잡는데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호흡은 내쉬면서 동작 수행하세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좋습니다. 이어갈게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반대쪽 수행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수행하고자 하시는 발 쪽에 고무줄 걸어서 반대발로 양쪽 고무줄을 밟아주세요. 중간중간 있는 휴식 시간 동안 자세를 바꾸기도 하지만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셔도 좋습니다. 가볍게 목, 어깨, 허리, 무릎 등을 돌려주세요. 자, 이제 왼쪽 시작합니다. 바깥쪽부터 마시고 내쉬는 숨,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안쪽으로, 다시 바깥쪽 마시고 내쉬는 숨, 안쪽으로 마시고 내쉬는 숨. 좋습니다. 이어갈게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바깥쪽 돌아와서 안쪽. 버티는 다리에 엉덩이 바깥쪽 힘도 중요하고 움직이는 다리에 허벅지 바깥쪽 안쪽 면의 힘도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중심을 잡기 위해 복부 힘 유지하시는 거겠죠? 정수리 위에서 누가 당긴다 생각하시고 길게 뽑아서 중심 잡아주세요. 좋습니다. 이어갈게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저희 마지막 동작, 여덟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여덟 번째 동작은 밴드 한 다리에 걸어서 뒤쪽으로 다리 뻗는 동작인데요. 마찬가지로 중심 잡기 힘드신 분들은 벽이나 의자, 테이블을 지탱하시고 동작 수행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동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측면에 한쪽 손으로 벽을 지탱하고 동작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왼발부터 저희 시작해 볼게요.
Welcome to the Workout.
뒤쪽 먼저 쭉 다리 뻗어냈다가 앞으로 가져오고 다시 뒤쪽으로 다리 쭉 뻗어냈다가 앞쪽으로 다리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때 호흡은 뒤로 쭉 다리 뻗을 때 내쉬어주시고 앞쪽으로 돌아올 때 마셔주시면 됩니다. 박자 맞추기 위해서 가능하신 분들은 뒤쪽으로 뻗었을 때 잠깐 자세 스테이 멈췄다가 돌아오실게요. 이때도 가장 중요한 것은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의 힘 유지하시는 것입니다. 정수리 누가 위에서 뽑는다 생각하시고 길게 상체 들어 올려주신 상태에서 복부 힘 계속 유지해주세요. 이어갈게요. 좋습니다. 지탱하시는 다리 측 엉덩이 바깥면도 힘 유지하시고요. 마지막 하나. 잘하셨습니다. 이어서 반대쪽 다리 이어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휴식 시간 30초 있습니다. 중간중간 운동하시는 부위 근육 스트레칭 해주시거나 호흡 천천히 내쉬면서 마시면서 준비해주세요.
좋습니다. 이때 세라밴드는 발바닥에 걸으셔도 좋고 발목에 걸으셔도 좋습니다. 개인이 편한 쪽에 걸어주시고요. 저는 발가락으로 세라밴드를 움켜쥐고 진행하였는데요. 종아리 근육까지 발가락 근육까지 함께 이렇게 하면 단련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이어갈게요. 마지막 하나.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리듬 트레이닝, 리듬 Workout music으로 함께 PA 세라밴드 운동 진행해 보셨는데요. 집에서 간단하게 밴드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이니까 꼭 시간 되시면 3세트 진행해 주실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좋은 운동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